근데 지금 뭐야, 국가보훈부가 원래 국가보훈처였다가 이제 부로 승격이 됐잖아요. 왕권이 강화됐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음, 채팅도 무릎 꿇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독립맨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독립기념관 나무위키 읽어주기를 할 거예요. 음, 독립기념관 나무위키 항목이 있는데 굉장히 좀 정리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어, 제가 쭉 미리 한번 읽어봤는데 이게 어, 내부 직원이 아니면은 좀 모를 수도 있을 만한 내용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음, 누가 이거를 정리를 해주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이렇게 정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한번 오늘은 나무위키를 읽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국가보훈부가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산하 공공기관들이 있어요. 얘가 이제 왕인 거죠, 왕. 여기 밑에는 이제 지방 호족들. 이게 이제 왕권이 강화되면은 지방 호족들은 힘이 좀 약해지고 왕권이 약화되면은 지방 호족들의 힘은 강해지죠. 근데 지금 뭐야, 국가보훈부가 원래 국가보훈처였다가 이제 부로 승격이 됐잖아요. 왕권이 강화됐다. 그러면은 이제 지방 호족들의 힘은 조금씩 권력이 약화되고 있다. 지금 이제 저희가 기타 공공기관으로 바뀌어가지고 원래는 그 기재부 평가를 받다가 어, 올해부터는 이제 보훈부, 그러니까 주무부처의 평가를 받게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음, 채팅도 무릎 꿇고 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한민국의 국립박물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어, 저희는 엄밀히 따지면 국립은 아니고요. 이게 어, 국립박물관은 이 마크 있죠. 이 태극마크. 이거 있는 데가 이제 국립박물관이다. 어, 중앙박물관이나 뭐 민속박물관 이런 데처럼 이렇게 태극마크가 달려있는 데들이 있어요. 여기는 아예 공무원, 공무원이고요. 저희는 이제 공공기관이라고 해서 공무원은 아니고 어, 별도의 법인이 있는 공공기관이다. 이렇게 박물관들이 쭉 있네요. 중앙부처 산하 박물관들이 다 여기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나 봐요. 어, 종류가 정말 많네요. 음, 이렇게 여기 박물관들 말고도 어, 전국에 진짜 공공기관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제 유튜버가 필요하신 네, 좋은 기관이 있다면 저에게 어, 이직 제안서를 좀. 다음 독립기념관 씨아이가 있는데 이거 작성하신 분 공부를 학창시절에 열심히 안 하셨나? 여기 앞에 the가 빠졌네요. The Independence Hall of Korea가 저희 공식 영문 명칭이고요. 어, 밑에 이거 로고를 보시면은 이 로고는 겨레의 탑, 형상화한 것이다. 이거는 겨울에 찍으셨구나. 저희가 얼마 전에 또 눈이 많이 와가지고 이게 눈 올 때 굉장히 예쁘긴 한데 좀 많이 이렇게 부지가 넓다 보니까 제설이 막 아주 잘 되진 않아가지고 조금 다니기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혹시나 뭐 이렇게 좀 사람 많고 이런 거를 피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겨울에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밑에는 겨레의 탑. 겨레의 탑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얘기하면 약간 좀 틀 같긴 하지만 구십삼 년도에 대전 엑스포가 열렸는데 그때 이제 한빛탑이라고 있어요. 그 한빛탑 만드신 분이 요 이제 그 겨레 탑도 디자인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빛탑 한번 찾아볼까? 한빛탑. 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게 디자인이 비슷한가? 음. 아, 여기 가운데 보면은 이렇게 막 계단식으로 되어 있고 약간 벽돌로 만든 게 좀 비슷하네요. 저는 이제 이게 대전 엑스포가 약간 과학 관련 뭐 이런 엑스포다 보니까 이 굉장히 좀 기억 속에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라고 인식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또 보니까 그 당시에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지금 보니까 좀 겨레 탑과 비슷한 점이 많이 있다. 어, 의외로 되게 비슷한 점이 굉장히 많군요. 음, 이 가운데만 빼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이 겨레 탑, 아, 한빛탑 만드신 분이 디자인을 하셨었다. 밑에 보시면은 지도가 나오고, 음, 박물관 랜드마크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 오일에 건립추진위원회가 설립이 됐었고 팔십칠 년 팔월 십오일에 개관을 했어요. 제가 팔십육 년 도생인데 제가 태어난 해와 같이 좀 개관을 했으면 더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 뭐 이것도 좀 이슈가 있으니까 밑에서 한번 다시 보시고, 지금 한시준 관장님, 주무부처는 문화관광부에서 국가보훈부로 이관이 됐다. 저희가 작년까지만 해도 이게 국가보훈부가 아니라 국가보훈처였잖아요. 물론 뭐 재작, 작년부터 이제 보훈처장을 장관급 대우를 해줬었고 올해 이제 부로 승격이 완전히 된 건데 이거는 뭐 여야 상관없이 다 찬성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국가에서도 이런 보훈에 관련된 것들에 대한 좀 중요성을 좀 인지를 하고 있고 앞으로 좀 지원을 확대해 나가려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처에서 부로 승격이 됐잖아요. 이제는 그, 아, 이렇게 부 산하 기관이다. 저희 어깨에 좀 더 이렇게 뽕을 좀 넣고 다녀도 네, 되는 건가요?
직원 수는 백육십 명, 뭐 이렇게 자본금, 영업이익이 저희가 있었네요. 적자가 왜 나는 거지? 제가 작년에 돈을 너무 많이 갖다 썼나요? 저희가 뭐 이렇게 수익 사업도 하고는 있는데, 어, 막 진짜 국민들을 막 삥 뜯어가지고, 어, 우리 이익을 채우자 이런 수익 사업이 아니라 대부분 이제 국민 편의를 위한 수익 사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영업이익이 그죠? 뭐 잘 나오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저희가 대부분은 이제 국가 예산을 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자체 수익 비중을 무한정 또 늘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지금 뭐 이익이 나고 있고, 이런 것들은, 어, 알리오에서 뭐 이렇게 찾아서 검색을 하시나 보죠? 다 이천이십 년 기준이네? 이거 혹시 그 업데이트하는 분이 계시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알리오 공시가 올라갔나 모르겠는데 좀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독립기념관 웹사이트 뭐 링크 이렇게 있고요. 네, 제가 영상도 삼백 개가 넘게 올렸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구독자가 생각보다 안 느네요. 지금 이거 시청하고 계신 분 있으시면은 빨리 접속하셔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목차를 보시면은 뭐 건립 배경부터 쭉 이렇게 해서 교통수단까지 나온다. 이 영상 보시면요, 이거 제가 제작한 영상인데 뭐 정확히 말하면 제가 제작한 건 아니죠. 제작은 아리랑 티비에서 했고, 어, 저는 기획만 했는데 이게 그 아리랑 티비랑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글로벌적인 기획을 뭐 좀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요새 유행하는 게 뭐냐, 어, K컬처, K푸드, 뭐 K 뭐 드라마 이런 것들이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 독립운동이 없었으면 우리나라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K컬처도 없었을 것이다. 약간 이런 뇌절 망상을 해서 기획을 했는데, 작년에 저희가 천안시랑 K컬처 박람회를 <laughs> 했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고 얼마 안 돼서 이제 K컬처 박람회를 한다고 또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때 영상을 굉장히 잘 쏴먹었어요. 이렇게 구색이 딱딱 맞춰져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선도적으로 기획한 것처럼 돼버렸는데, 아무튼 영상 한번 기회가 되면은 봐보세요. 이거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국난 극복사와 국가 발전사에 관한 자료를 수집, 보존, 전시, 조사, 연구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홍보하고 가로치고 유튜브.
또 넣어줬으면 좋겠네요. 네. 음, 밑에 보시면은 위에서 말했다시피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에서 독립기념관 법이 따로 있어요. 네, 따로 있어가지고 뭐, 음, 이런 이런 내용이 많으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은 네, 저기 국가법령센터 가시면은 모든 법령이 다 나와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 대한민국의 박물관, 국가보훈부 산하 공공기관, 네, 그렇습니다. 겨레의 탑과 불굴의 한국인상이 박물관의 상징. 네, 그럼 불굴의 한국인상도 한번 볼까요? 네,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커요. 여기 사람이 요만한데 불굴의 한국인상은 뭐 이따시만해요. 엄청 커서 여기도 나름 사진 찍기 좋은 스팟이고, 제가 여기서 그 슬로우 걸어서 사진, 음, 영상을 많이 찍거든요. 근데 뭐 너무 넓다 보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엄청 열심히 뛰어야 이제 자연스럽게 찍을 수 있다. 음, 네, 꽤 커가지고, 음, 영상 찍기가 사실 쉽지는 않고, 이게 그 김영중 작가님이 만드신 거라고 하거든요. 음, 약간 이런 스타일들 좋아하시는구나. 사람 뭉쳐있고 이런 스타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불굴의 한국인상을 판매를 하네요. 백삼십만 원. 오, 왜 이렇게 비싸? 음, 똑같은 그건가? 아니, 근데 이거를 독립기념관에 만들어 주셔놓고 이렇게 따로 판매를 하셔도 되는 건가요? 음, 아무튼 예쁘긴 하네요. 혹시 좀 저렴하게 구매할 곳 아시는 분 있으면은 연락 좀 주세요. 네, 아무튼 이렇게 불굴의 한국인상이 이제 독립기념관의 상징물 중에 하나입니다. 음, 천안시의 랜드마크이다. 저희가 어, 천안 지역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천안시 소속이라고 좀 잘못 알고 계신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이제 뭐 어떻게 민원이나 이런 게 들어올 때 뭐 천안시에다가도 뭐 독립기념관 어떻게 어떻게 좀 해라, 뭐 아니면은 반대로 저희한테서 뭐 천안시에다 얘기해서 뭐 이런 거 좀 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저희는 어, 국가보훈부 산하, 정부 중앙부처 산하 기관이어서 천안시 이제 지자체 기관이 소속된 기관이 아니에요. 물론 이제 저희가 천안시에 자리를 하다 보니까 천안시와 뭐 긴밀하게 업무 협조들을 하기는 하는데, 어, 천안시가 뭐 저희한테 뭐 지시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뭐 천안시에다가 뭐 이렇게 뭐 해줘라 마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아니에요. 완전 다른 회사기 때문에. 이 아서스가 아제로스 행성을 이제 점령하는 아서스다 이런 멋있지만, 어? 도봉구의 왕 아서스가 되려고 하면은 좀 약간 좀, 네, 그렇잖아요.
음, 저희는 그래서 이런 어떤 정책들을 결정하거나 뭐 할 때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지 딱 지역 주민만을 위한 뭐 정책들은 뭐 물론 지역 주민들이 많이 방문을 하시니까 그런 편의들은 많이 제공은 하지만 어, 방향성이 좀 천안시와는 조금 다를 수도 있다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음, 좋겠습니다. 그리고 관람료는 무료이다. 네, 관람료는 이천팔 년도에 무료가 됐어요. 어, 완전 무료가 됐었고, 음, 그리고 저희는 월요일에 휴관, 정기 휴무일은 매주 월요일. 이거 그 저희가 밑에도 또 나오겠지만 군인 방문 휴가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휴가 나온 군인들이 독립기념관 방문을 하면은 어, 하루 휴가를 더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저희 개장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안 하시고 월요일 날 방문하시는 분들이 꽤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홈페이지를 보고 저희 운영 시간을 확인하고 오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군인들이 휴가가 얼마나 소중한지 또 아는데 네, 하루를 그냥 헛걸음 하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꼭 운영 시간을 확인하고 오시고, 음, 저희가 월요일이 정기 휴관일이긴 한데 월요일이 또 공휴일인 경우가 있잖아요. 뭐 이제 국가 공휴일이 월요일 날 겹쳤다 이러면 또 그때는 오픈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운영 시간을 꼭 확인하고 오셔라. 그리고 관람 시간은 하절기에는 아홉 시 반에서 저녁 여섯 시, 동절기에는 아홉 시 반에서 음, 십칠 시로 되어 있다. 이게 아마 전시관 운영 시간인 것 같고요. 저희가 그 외부도 사실은 관람 시간이 있어요. 정해진 관람 내부 그 규정에 보면은 시간이 있는데 사실 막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고 워낙 좀 부지가 넓다 보니까 다 통제는 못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밤에 이제 좀 많이 깜깜하기도 하고 여기 그 고라니랑 멧돼지 같은 것들 엄청 많이 출현하거든요. 그래서 좀 저녁 너무 늦은 시간까지는 아, 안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저희가 또 이제 정해진 관람 시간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좀 준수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목천 아이씨에서 똑바로 직진하면 나온다. 네, 이게 독립기념관 아마 지을 때 좀 교통 편리하라고 목천 아이씨를 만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뭐 팔십 년대니까 지하철이 아마 서울에도 삼 호선까지인가 밖에 없었을 거예요. 지금은 그 천안역까지 일 호선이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음, 이렇게 지선으로라도 어, 독립기념관까지 여기 하나 좀 있으면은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없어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음, 저희가 이제 독립기념관까지 오는 대중교통편이 그렇게 좋지는 않다 보니까 직원들은 거의 그 자차를 가지고 다니세요. 독립기념관 내부도 너무 넓어가지고 여기서 걸어 다니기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대부분 자기 차량을 가지고 다니시는데, 아마 좀 이런 다양한 대중교통 수단이 생기면은 어, 직원들도 좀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비중이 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저희가 이제 기존에는 천안 아산역에서 어, 독립기념관 오는 노선이 하나도 없었어요. 굉장히 먼 길을 좀 돌아왔어야 되는데, 음, 대부분 이제 케이티엑스역이 천안 아산에 있다 보니까 대부분 그쪽에서 많이 내리실 거잖아요. 근데 이쪽으로 독립기념관으로 바로 오는 노선이 없어가지고 기존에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번 그 일월 이십칠일부터인가요? 저기 천안시 버스 노선이 전체적으로 좀 개편이 되면서 천안 아산역에서 독립기념관까지 오는 노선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팔백십오 번 번호도 약간 네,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약간 번호로 선정을 해주셨는데, 음, 팔백십오 번 노선이 생겨가지고 다음에 뭐 기회가 되면은 이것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릴게요. 주요 도심에서 독립기념관까지 오는 노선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좀 접근성이 조금 힘든 감은 없잖아 있다. 저희가 이제는 뭐 지하철 뚫기는 너무 오래 걸렸고 그냥 테슬라 주식을 빨리 사서 네, 자율주행을 개발하는 게 좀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
화성 갈 거니까.
건립 배경을 보시면은 음, 천구백팔십이 년에 어, 일본 문부성이 일본 측에 유리한 형태로 수정을 하면서 아, 역사 왜곡 이슈가 터졌고, 일본 내에서도 문부성 비판하고 뭐 일방적인 수정에 항의하고 이렇게 많이 했다네요. 뭐 그렇게 일본 국민, 음, 전부 다가 이렇게 개념이 없던 건 아니었군요. 아무튼 내부에서도 이렇게 했는데 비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역사 왜곡을 했나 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독립운동과 같은 역사를 보존하고 후대에 알려야 된다는 여론이 굉장히 많아져서 음, 국민성금을 기초로 독립기념관을 건립했다. 저희 이제 부모님 세대 때 정도 되면은 어, 국가에서 뭐 이렇게 이런 거 한다고 성금 많이 모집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희도 그 예전 뉴스 기사 이런 거 보니까 일 호 성금 내셨던 분, 할머니 분이셨던 것 같은데, 그분이 이제 제일 개관했을 때 처음으로 입장시켜주고 막 이런 행사들 했던 그런 뉴스들이 있더라고요. 팔팔 서울올림픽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대요. 전통과 현대 융합이라는 기치 아래 대형 복합 문화공간 프로젝트를 추진, 독립기념관, 뭐 중앙청 건물의 국립중앙박물관 전환, 아, 국립현대미술관, 예술의 전당 등이 대형 프로젝트였고, 음, 외국인 손님들의 눈높이에 맞는 문화시설을 만들려는 것이 목표였다. 성공적이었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덕분에 이렇게 좀 대형 프로젝트들이 많이 추진이 됐었다.
음, 결국 독립기념관이 천안 목천에 들어선 이유는 이 일대가 유관순, 이동녕, 조병옥 선생님 등이 음, 생가지가 있는 곳. 제가 어, 사적지 영상 몇 번 찍었을 때 여기도 몇 번 갔었어요. 유관순, 뭐 이동녕 선생님 생가도 많이 갔었기 때문에 여기가 좀 이제 독립운동과 좀 관련이 있는 지역이다. 또 유관순 열사가 그 삼일 만세운동 했었을 때 거기 근처가 병천시장 근처잖아요. 좀 의미가 깊은 곳이고, 아, 칠십 년대 말에 행정수도 이전지 중 하나로 고려했던 곳이었대요. 아, 그렇구나. 교통과 지세가 좋은 곳이라고 하기에는 눈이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은. 아, 추워. 뭐 이때 칠십 년대 말에도 행정수도 이전을 고려했었었군요. 도대체 행정수도를 여기로 선정하신 분 누군지 네, 제가 쫓아갑니다. 수원에만 어, 선정을 했어도 얼마나 좋았어요. 어, 설립 발긴 선정부터 말썽이 좀 있었대요. 독립기념관 건립사업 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했는데 이들 중 수십 명이 친일 부역자라는 사실이 밝혀져 파문이 일었다. 아, 진짜 약간 좀 부끄러운 일이군요. 이게 우리 역사에 조금 좀 아쉬운 일이죠. 이런 친일 부역자들을 완전히 청산을 못하고 시작한 게 좀 아쉬운 일이기도 한데, 다 청산하고 시작했으면 이제 독립기념관은 클린한 건가요?